정부가 소득이 줄어 빚을 갚지 못하는 다중채무자에 대해 신용등급이 떨어지기 전 상환 유예 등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관련 브리핑 주요 내용 들어보겠습니다.
연체 전 연체 삼십 일 단계에서 연체위기자 신속 지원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. 연체가 발생해서 신용도가 하락하기 전에 선제적으로 신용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신용회복위원회에 연체위기자 신속 지원 제도를 신설하겠습니다. 지원 대상입니다. 일시적 소득 중단, 감소가 객관적으로 확인된 다중채무자가 되겠습니다. 먼저 최근 육 개월 이내에 실업자, 무급휴직자, 폐업자가 되겠고, 두 번째로는 삼 개월 이상 입원 치료를 요하는 질환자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대출 당시에 비해서 소득의 현저한 감소로 구제 필요성이 인정되는 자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의 경우에는 제도 악용을, 어, 방지하기 위해서 신용 이력 요건을 추가하겠습니다. 신용 이력 요-, 요건은 세 가지가 되겠는데, 신용등급 칠 등급 이하 채무자, 두 개 이상의 채무 중 하나라도 일에서 삼십 일 동안 연체 중인 채무자, 최근 육 개월 이내 오 일 이상 연체 횟수가 삼 회 이상인 채무자가 되겠습니다. 다음 지원 내용입니다. 먼저 일시적 상환 곤란자 채, 어, 곤란 채무자입니다. 일 단계로는 긴급 상환 유예를 육 개월간 유-, 유예를 하고 이 기간 동안에 약정금리대로 거치이자만 납부하고 원금 상환을 유예하게 되겠습니다. 이 단계에서는 상환 능력 회복 시에는 채무조정이 종결되고 채무조정 실효 또는 상환 위기가 지속 시 연체 구십 일 도과 후 개인 워크아웃을 이행하게 되겠습니다. 구조적 상환 곤란자의 경우에는 긴급 상환 유예와 장기 분할 상환을, 어, 지원하고 유예기간 동안에는 약정금리로 거치지만 납부하지만 유예기간 종료 후에는, 어, 약정금리로 원리금을 분할 상환토록 하겠습니다.